찬미 예수님, 오늘 드디어 마니피캇 해설 10회를 하겠습니다. 예, 성모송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모님, 이 시간 저희들에게 풍성한 성령을 전구해 주시며 저희들과 함께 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지난번에는 마음이 교만한 자들의 생각을 흩으셨다는 그 구절을 했는데 오늘은 그 반대예요. 그분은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높이셨습니다. 예. 하나님이 비천한 이들을 어떻게 들어높이시는지 한번 봅시다. 예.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으로부터 또다시 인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아주 기뻐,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래서 막 엄청 무르익었을 때 이루다 헤아릴 수 없는 그분의 거룩한 지혜는 이 위대한 사업의 목표를 이루는 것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완전히 정말 일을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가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외아들을 썩어버릴 죽음의 상태에 있는 세상 속으로 또 당신 친히 저는 인간이 아닌 구더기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신 그런 말로 성경에서 영광의 이렇게 하시는 것을 성경에서 영광의 말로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배척당한 그는 고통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라고 사람의 몰골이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구절들이 얼마나 그 고통받는 야훼의 종 이사야서에 보면 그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비천하고 낮은 세상 속으로 당신 아들을 내보내셨다는 거예요. 당신 아들을. 예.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흠숭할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당신과 같으신 외아들을 영혼으로부터 당신 가슴에서 낳으셨죠. 그리고 진리 안에서 가장 거룩한 어머니에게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그 겸손한 어머니는 자신의 눈으로나 세상의 눈으로 당신 자신이 가장 비천하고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작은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더욱 성부께서는 세상 구원이라는 이 뛰어난 사업에 당신의 거룩한 아드님과 함께 일할 협력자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성모님도 얼마나 겸손하고 보잘것없는 한 여인인지 몰라요. 근데 12 제자들도 보세요. 그래서 아무런 배움도 없고 아무런 웅변술도 없는 어떤 특별한 자질도 없는 이 가난한 어부 12명을 뽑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성모님도 그 보잘것없는 여인 중에 뽑히신 것처럼 어부 12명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인간적으로 기울어지는 세상 성향의 기초를 두고 수천 년 동안 인간의 마음속에 뿌리를 내렸던 종교와 반대되며 인간의 본성적인 모든 성향과 상반되는 완전히 새로운 종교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이 세상 오시기 전에 세상에 유대교도 있었고 이슬람도 있었고 힌두교도 있었고 인간적으로 기울어지는 이 불교나 이런 계통은 인간이 중심이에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또는 뭐 아무튼 인간적인 그런 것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기울어지는 어떤 성향의 기초를 두고 수천 년 동안 내려오는 그런 종교들과 완전히 반대되는, 그 인간의 본성적인 모든 성향 완전히 반대되는 완전히 새로운 종교를 세우기로 이 하나님은 생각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비천한 이들과 함께 12명의 어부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12명의 이 가난한 어부들은 첫 번째로 종교가 소멸되는 동안 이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건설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어딘지 나갔습니다. 12 사도들이 성령을 받고 난 다음부터 어떻게 했습니까? 아주 예수 그리스도 살아났다고 이 세상 끝까지 갔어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첫 번째 종교라는 말은 유태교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유태교가 소멸되는 동안에 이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종교로 전하기 위해서 어디든지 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러나 그들은 어떤 대접을 받았습니까? 그 12 사도들이 처음에 그 이방 세계 이런데 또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회 안에서 예수님 어떤 대접을 받았어요? 모든 사람이 그를 반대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권력자들과 비천한 이들, 부자들과 가난한 남자들과 여자들, 배운 이들과 무지한 이들, 철학자들과 거짓 신들의 사제들, 왕들, 이런 사람 모두 거의 모든 사람이 12명의 어부들이 선포하는 복음의 가르침을 반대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 폈습니다. 온갖 그걸 다 퍼부었어요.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보면 그 결과 어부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손에 잡혀서 사슬에 묶인 채 감옥에 다 갇히고 하나같이 다 순교했습니다. 흉악범이나 마술사처럼 취급을 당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불에 태워졌으며 돌에 맞아 죽었으며 십자가형에 처해졌습니다. 바오로 사도도 그야말로 그들은 가장 극악한 온갖 행벌을 당하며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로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그들이 그리고 순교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순교는 신앙의 씨앗이라 그랬죠. 지금 우리 종교를 보세요. 그 이번에 교황님이 파푸아뉴기니아나 무슨 인도네시아, 동티모르 간데 사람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그 동티모르에는 96% 가톨릭이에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2억 6천만 명이래요. 섬나라로서는 세계에서 제일 크대요. 근데 거의 다 무슬림이고 카톨릭은 3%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인구가 많으니까 800만 명이 카톨릭 신자인 거예요. 어떤 운동장에 모였는데 엄청 많아요, 사람들. 그리고 그 파푸아뉴기니아도 우리가 그냥 무슨 정글 속에 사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들의 그 안에 선교사들이 신부 스님들이 들어가가지고 얼마나 그 새까만 그 사람들 막 옷도 안 입고 좀 이 나뭇잎 이러고 사는 사람들을 다 그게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전해가지고 그들이 모두 성호를 꽂고 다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미사를 하고 제가 눈물이 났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다의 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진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그래서 하나님 성경 말씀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아무것도 아닌 이 어부들이 그렇게 핍박받고 그렇게 다 다 죽고 그런 대접을 받았는데도 이 그리스도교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어떻게, 지금 이렇게 파푸아뉴기니아 뭐 그런 데까지 온 세상에 그리스도교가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비천한 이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고 고통받는 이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는 제자들이 전부 다 순교하고, 우리나라도 보세요. 조정에서는 10,000명 이상 다 순교, 밖에 다 죽였어요. 내놓으라는 사람 다 황사영이나 뭐 이런 정하상바 정씨 집안의 그 전부 다 얼마나 대단한 가문의 그 시대의 지성인들이었습니다. 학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 전부 다 죽이고 이렇게 해갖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막 천주교는 다시는 이 한국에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정도로 아주 싹 다 오가작통법을 써가지고는 씨족을 다 말리고 그런다잖아요. 그렇게 했는데도 어떻습니까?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우리 한국에 카톨릭이나 그리스도교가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래서 아까도 조금 이야기 나온 것처럼 교만한 자들이 비천한 이들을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나중에 더 들고 일어난다고. 그래서 이런 말, 들풀은 밟으면 밟을수록 더 세게 일어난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이 진리를 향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그렇게 교만한 이들이 밟아버려도 다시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어부들은 승리자로 떠올랐어요. 지금 성인 성도들. 그래서 세상의 위대한 자들, 힘 있는 자들, 지혜롭다 하는 자들과 세상의 모든 군주들이 군주들을 이겼습니다. 이 어부 12 제자들이. 그들은 그 종교를 전멸시키기 위해서 오히려 지옥이 그 세계에 자리 잡은 반종교인들과 가증스러운 우상숭배자들을 섬멸시키고 대신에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종교를 건설했습니다. 이 그 보잘것없는 어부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 제자들, 어부 출신의 제자들, 우상숭배자들, 가증스러운 이런 사람. 바오로 사도도 지중해 연안에 다니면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세상의 대가가 됐어요. 대가가 돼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상의 주권을 수여하셨다. 지금 보세요. 예, 그래서 당신 아들들이 조상의 뒤를 이어 이으리니 당신께서는 그들을 온 땅의 제후로 삼으시리이다. 이것이 그들이 이루어지는 거야. 온 땅의 제후로. 지금 이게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왕들의 권좌와 철학자들의 강단을 뒤엎으셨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어부들에게 세상의 첫 번째 제국을 수여해서 누구? 로마 제국을 그리스도 교회 313년에 종교의 자유가 주어져 가지고 그 대단한 로마 제국이 그 미신과 무슨 뭐 그리스 신화의 뭐 인간의 태양신이며 뭐죠 그렇게 잡신들이 난리를 치는 그 로마 제국이 하루아침에 그냥 그리스도교로 다 넘어가죠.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종교를 받아들이면서 회개함으로써 모든 로마인들이 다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첫 번째 제국이 그리스도교를 받아들이는 이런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분은 통치자들과 왕들이 그들 무덤의 먼지와 그의 후계자들의 발에 입맞추는 것을 큰 영광으로. 어떻습니까? 지금 바티칸에 여러 세계 대통령들과 왕들이 가가지고 모두 교황님 손에 소황에게 다 경배하고 소황 손에 입 맞추고 또 그 밑에 있는 베드로 사도나 바오로 사도들에게 무덤에 내려가지고 다 경배하고 진짜. 그래서 그들의 무덤에 먼지를 경배하고 후계자들의 발에 입 맞추는 거. 이번 물론 교황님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대통령이 이런 사람들 다 교황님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영광을 여기게 하는 너무나 탁월한 힘과 영광의 자리를 이 어부들을 높여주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형편없는 너무나 극악한 그런 취급을 받았습니다만은 그들이 죽고 난 다음에 지금 어떤 대접을 받고 있습니까? 그 후예들인 지금 우리 교황님과 추기경님들이나 주교님들이 얼마나 세상에서 많은 존경을 받고 또 많은 이들이 그들과 무슨 악수라도 한번 하려고 이분 우리 교황님 휠체어 타고 이렇게 다니시는데 교황님 어디라도 한번 만져보려고 손이라도. 근데 우리 교황님은 얼굴이 새카만 그 아이들, 어린아이들 손을 하나하나 다 잡아주시고 무슨 선물을 또 준비해 가셨더라고요. 선물을 하나하나도 다 주시고.
우리 교황님은 정말, 프란시스 교황님은 보통 분이 아니에요. 87세 할아버지가 휠체어를 타시고 그 오지로 그 변방으로 그렇게 다니시는 거죠. 그게 사랑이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강론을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이 지구의 변방이 교회의 중심이라고. 교회의 중심은 이 가장 가난하고 비천한 이들은 이 변방이 이 아시아 이 섬나라 지방에 있는 이런 아주 주변 국가들이죠. 그래 여기가 교회의 중심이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일하는 선교사들, 특히 선교사들을 보고 너무 많이 칭찬하시고, 여러분들은 교회의 빛이라고, 교회의 희망이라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감사하면서 기쁘게 살아가라고, 그 안에서 그러면서 이 선교는 무슨 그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지 어떤 테크닉적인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시면서 가는 데마다 얼마나 그 강론을 얼마나 깊은 의미가 깊은 강론을 많이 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보세요. 교황님도 어부의 <laughs> 후예입니다. 12 제자들의 후예예요. 근데 지금 우리 12 제자의 후예 교황님은 얼마나 세상 온 세상으로 존경을 받고 이런 높은 자리로 들어 올렸다는 거예요, 하느님은. 그죠? 너무나 탁월하고 힘과 영광이 가득한 이런 자리를 들어 높인 거예요. 바티칸 교황청에 뭐 미국 대통령, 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나 뭐 어느 대통령 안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처음 교황님 가서 다 인사하고 선물 드리고 뭐 다 국제적인 관계를 위해서 이렇다 하고. 그래서 지금 그 어부들의 후예가 이렇게 높은 자리로 하나님은 들어올, 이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그분들이 다 순교 다 당하고 십자가 다 거꾸로 십자가 돌아가시고 할 때 상상을 해본 일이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복되신 동정녀의 그분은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를 높이셨습니다 라는 예언이 충만하게 성취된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바로 성모님이 그 2000년 전에 이 노래를 불렀다고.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높이신다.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지 지고 있지 않습니까? 비천한 이들을 들어높이시는 거예요. 그 어부들의 후예들을. 예. 그래서 그들은 모두 과거 시제로 표현됐지만 앞장에서 나왔습니다. 성령 입김에서 나온 이 찬미가들은 다른 예언적인 구절들도 마찬가지로 과거, 현재, 미래 다를 다 함축하고 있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거죠. 참으로 이 예언은 분명히 과거에 성취되었고 다가올 세대에 점점 더 많이 성취될 것이며 세상 마칠 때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이렇게 에우데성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전능하신 분께서는 교만한 자를, 교만한 사울을 끌어내시고 어떻게 했어요? 겸손한 다윗을 그 자리에 올리지 않았습니까? 열왕기 상하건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하만과 와스디를 멸망시키고 대신에 겸손한 모르드카이와 경건한 에스테를 그 자리에 앉히지 않았습니까? 이 교만한 하만과 이 와스티 이 사람들이, 와스티는 그 왕후였죠. 그 이 하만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 이스라엘 민족 없애버리려고 왕의 그 제왕의 황제에게 가서 온갖 거짓 그런 이야기를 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스라엘 3일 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전부 다 목에 나무 기둥에 달라고 준비까지 다 하고 저 황제의 인장까지 다 받았어요. 3일이 지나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 다 죽는 거예요. 이게 에스텔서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르드카이는 에스텔의 삼촌이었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에스텔이 그 왕후에 뽑히는 거예요. 이 교만한 와스티는 물러가고 에스텔이 왕후의 자리에 올라가지고 이 에스텔이 왕에 선택이 돼가지고 그 왕 옆에 가지고 계속 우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왜 그렇게 우느냐고. 너무 예뻤어요. 이 14, 5세 된 이런 소녀였는데 왕후에 뽑혀가지고. 그래서 왜 그렇게 자꾸 우느냐고 하니까 우리 민족이 지금 내일 모레면 다 죽게 됐다고. 이 왕은 너무 놀라는 거예요. 무슨 그런 일이 자기가 해주고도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당장 하만과 와스디를 다 그 준비해놓은 기둥에 달고 이스라엘 사람들 다 살렸어요. 그래서 이런 에스텔, 이런 겸손한 모르드카이와 에스텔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30명을 훌쩍 넘어서는 가나안의 왕들을 다 멸망시키고 그들의 왕국을 이스라엘 백성 넘겨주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 구세주께서는 사탄의 잔인한 폭정에 시달리던 이들을 당신 강생으로 그 속박으로부터 구원해주지 않았습니까? 헤로데 왕이나 그 시대에 무슨 파라오나 이런 사람들 한번 보세요. 그 예수님이 들어오셔갖고 우리를 죄에서 다 구원해 주세요. 그분은 하늘에서 반항한 천사들과 천국에서 떨어진 영혼들을 추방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당신을 낮추셔서 창조주의 은총에 대한 속죄로 인류를 구하지 않았습니까? 온 인류를. 그래서 그분은 사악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를 권좌에서 추방시키고 대신에 경건한 콘스탄티누스 대제를 앉으. 그리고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그리스도교를 받으는데 어머니가 누구예요? 헬레나, 헬레나, 성녀 헬레나. 헬레나 어머니의 너무나 그 간절한 그 기도와 신앙으로 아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교를 근데 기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전쟁터에 나갔을 때도. 예. 그래서 이 교만한 이 디오클레티아누스 이 황제를 폐위시키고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되면서 그리스도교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또 오만한 에우젠을 끌어내리고 그 권좌를 겸손한 데오도시우스에게 넘겨주었으며 그분은 대사제들과 사도가 바리사이들을 전멸시키고 당신의 거룩한 정의 왕좌를 천사 사람들과 천사 심판하기 위해서 성부께서 당신에게 주신 그 권위를 가난한 어부들에게 다 넘겨주어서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당신의 하나님으로서 가지고 있는 거룩한 정의와 왕좌를. 네? 그 바리사이들이나 그때 보세요. 예수님을 앞에 놓고 얼마나 이리 끌고 가고 저리 끌고 가고 이 대사자에 가서 신문 당하고 저 헤로데 가서 그렇게 비아냥을 당하고 또 나중에 파라오 앞에 가서 어떻게 해요? 파라오 그 사람도 얼마나 아주 신념이 없이 그냥 이 사람들한테 휘둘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다 그 순간에는 예수님은 완전히 실패였어요. 실패. 그들이 승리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조금만 지나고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갖고 하나님은 완전 반전을 시키는 거예요. 반전. 그래서 온 인류 그 가난한 어부들이 승리하도록, 어부들이 이 세상을 차지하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겸손한 그리스도께서는 자신들의 힘을 악용하는 지상의 높은 자들과 힘 있는 자들을 멸망시키고 사도들의 말씀을 실천하는 비천하고 겸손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에서 자신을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그분께서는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신다고. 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세상 시작 때부터 항상 그렇지만 마칠 때까지 이렇게 계속 하실 것이라고. 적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그런 가증스러운 교만으로 자신을 하나님 위에까지 들어 높이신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자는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모든 것과 예배의 대상이 되는 것들에 맞서서 자신을 그보다 더 들어 높이려고 들어 올립니다. 그러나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 단숨에 그 자들을 멸하시고 교만한 자들 혼란스럽게 겸손한 이들을 들어 높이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입김으로 그 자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은, 예수님께서는 숨소리 하나로, 눈짓 하나로 그들을 다 멸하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를 지옥의 가장 낮은 곳으로 내던지실 것이고 그 두 예언자 엘리야와 에녹을 부활시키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거짓 예언자들 앞에서 그분은 만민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영광스럽게 하늘나라로 데려가셔서 그들의 원수들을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엘리야 예언자를 하늘로 굴마차를 타고 하늘로 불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 이세벨이나 그때 그 왕들의 나쁜 왕들이 얼마나 엘리야 예언자를 죽이려고 했는데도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마음이 겸손한 이들의 모으시여, 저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저주받은 교만한 자들을 전멸시키소서. 대신 저희 마음을 당신 아드님과 당신의 겸손함으로 채워주소서. 그리하여 당신의 자녀들인 저희가 저희의 가장 자유로운 하나님 아버지와 가장 온유하신 어머니를 닮아가게 해주소서. 아멘. 이렇게 하면서 이 비천한 이들을 끌어올리셨습니다를 이렇게 에우데성에는 묵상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비천한 이들을 들어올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은 정말 믿습니까? 정말 저는 그 말씀이 맞다고 믿습니다. 그 어부들이 후예인 그들이 얼마나 높이 들어올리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 그래서 겸손한 이들, 비천한 이들을 하나님은 언젠가 종말 때는 그렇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완전히 들어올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묵상한 이 마니피캇 한 데까지 마니피캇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를 부를 때 성모님도 얼마나 비천한 나자렛의 한 여자였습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비천한 처녀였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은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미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습니다. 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의 하나님이라는 성모님 2000년 전에 벌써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예언적인 그런 내용이라도 할 수 있겠죠. 이 일이 그 이후로 계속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 예, 이것으로 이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이제 10월에는 우리가 무슨 성월입니까? 묵주기도의 성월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빨리 이 묵주기도에서 묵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10월 13일은 파티마 세계사도제 전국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10월 7일 날 묵주기도 피죠. 묵주기도가 얼마나 보물인지를 여러분들이 오셔서 묵상하고 그걸 알아듣고 알아들어야 돼요. 알아듣고 이 보물이 가톨릭 교회 안에서 가장 성경 다음으로 보물이 들어있는 이 묵주기도 이 신비를 발견하시고 사랑하면서 묵주기도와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초대합니다. 10월 7일 똑같은 회관 7층에서 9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모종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또 이날 강의는 이계호 신부님이 하십니다. 이계호 신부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얼마나 성모님을 사랑하시고 정말 겸손한 너무나 성모님을 사랑하는 신부님이세요. 전에 파티마 세계사도 지도 신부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그 좋은 체험과 강의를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